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실제 마음이 어떤지, 그리고 앞으로의 관계 흐름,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 건지 상대방이 리딩을 해봤어요. 여기 카드가 지금 앞면으로 해서 그림이 다 다르잖아요. 마음에 드는, 내 눈에 들어오는 카드를 선택하시거나 왼쪽 오른쪽 가운데 위치, 끌리는 위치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과 진짜 그 사람의 속마음 다를 수 있잖아요. 어떻게 다른 건지 아니면 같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사람의 앞으로의 행동, 관계 흐름 이렇게 리딩을 해봤는데 들으시면서 나랑 안 맞는다 하시면 다른 번호를 선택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바로 리딩으로 들어가 보면은 펜타클 왕, 황제 카드 있고요. 교황인데 정의 카드가 있어요. 여기 카르드 왕도 있고 지금 여기 악마도 눈에 띄는데 그 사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펜타클 왕과 황제가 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나타내는 카드다. 이 두 개가. 그렇다면은 이 사람은 어떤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상황에 대한 책임이든 그 사람의 어떤 개인사적인 것에 대한 책임이든 관계에 대한 거, 관계가 일반적인 관계, 가족 관계도 포함한 일반적인 관계 또는 나와의 관계. 뭔가 이 사람이 여기 타워 카드가 있잖아요. 힘들지만 그래도 이 사람이 잘못한 게 있다면 인정을 하고 그리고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 사람이 책임을 지려고 하는 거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여기 4개의 펜타클하고 칼을 든 소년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모든 것을 책임진다라기보다는 이 사람도 많은 손실, 많은 피해를 받지 않는 한도 내에서 책임을 지려고 한다. 이 사람도 자기 자신을 좀 보호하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 리딩은 나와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리딩이잖아요. 나와의 관계에서 책임지고 그럴 게 없다 하시면 그냥 이 사람의 다른 관계 아니면 꼭 관계가 아니라 어떤 이 사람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뭔가 책임을 지려고 한다 이렇게 들으시면 좋고요. 나와의 관계다 한다면 책임을 지긴 지되 교황하고 정의고 6개 펜타클 카르드 왕도 있잖아요. 자기 자신이 좀 상처받지 않는 한도 내에서 많은 손해를 보지 않는 한도 내에서 내가 어느 정도는 하겠다. 내가 이 정도의 의무는 하겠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의무적으로 해야 될 거는 하겠다. 이 교황은 정의도 그렇고 되게 양심적이고 도덕적인 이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켜야 될 거, 뭐 지켜야 될 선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넘지 않겠다. 카드는 왕도 있어서. 그리고 6개의 펜타클은 이렇게 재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상대방한테 막 이렇게 퍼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필요한 만큼 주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아, 이 정도면 되겠지. 내가 이 정도만 저 사람한테 주면 되겠지. 이게 우리와의 관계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이 정도까지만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연인으로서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생일 같은 거 있잖아요. 나의 생일은 항상 챙겨줬는데 뭐 이벤트적인 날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빼빼로 데이라던가 이런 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특징적인 크리스마스 이브, 발렌타인데이 이런 것들은 좀 챙겨주긴 하지만 그 외에 막 다른 막 이벤트적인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안 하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는 기본적으로 할 건 했잖아. 약간 이런 마인드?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사람은 이렇게 뭐 돈 낭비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런 것들에 왜 내가 시간을 써야 하나 이런 사람일 수 있어요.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도 선물을 좀 잘 안 해준다거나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지 이렇게 물질적인 거, 선물 이런 걸로 이 사람의 마음을 표현하는 사람은 아닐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5개의 컵이고 별이 있잖아요. 두 분이 만약에 관계가 좀 잘 안 됐다. 뭐 헤어지신 분들, 뭐 깨지신 분들, 그것에 대해서 이 사람이 좀 희망을 갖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큰 희망은 아니고 되게 옅은 어떤 조금의 희망? 우리가 다시 잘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금의 희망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악마 카드고 타워 카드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와의 관계를 다시 이어가거나 뭔가 나를 사귀게 되면 나랑 만나게 되면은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좀 힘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장애물, 방해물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사람이 좀 피해를 본다는 거는 좀 그렇지만 이 사람 입장에서 내가 좀 감내해야 될 거, 내가 감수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와의 관계에서 망설인다거나 여기 4개의 펜타클이잖아요. 자기 자신을 되게 보호하려는 거? 좀 이렇게 느껴져요. 이 타워랑 악마는 이 사람이 정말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두 분 사이에 현실적으로 어떤 현실적인 벽 같은 거 있잖아요. 장애물. 진짜 누가 봐도 그러니까 문제가 될 만한 거, 관계에 있어서. 그런 게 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그것을 좀 객관적으로 정의 카드잖아요. 카르드 왕도 있고 객관적으로 보고 판단을 해서 좀 망설이는 거. 그러니까 되게 현실적인 사람인 거죠. 그치만 여기 황제 카드도 있어서 책임감도 있고요. 교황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책임져야 될 거, 의무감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는 한다. 그래서 만약 이거 들으시면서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다, 책임감도 없고 좀 바람피는 사람이고 그러시다면 다른 번호를 선택해서 들어보시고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 사람 그렇게 올바르지 않는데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사람 나름대로 자기만의 어떤 도덕 체계가 있고요. 어떤 신념이 있고요. 그리고 내가 몰라서 그럴 수 있지만 누군가 뒤에서 그 사람이 힘들다 한다면 뒤에서 이 사람이 도와주는, 그게 물질적인 것이 됐든 아니면 문제 해결이 됐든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책임감도 있는 사람. 이게 내가 보는 관점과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이 다를 수 있고, 그래서 이게 내가 그 사람에 대한 생각, 내가 바라보는 관점과 실제 그 사람의 모습은 다를 수 있거든요. 만약에 진짜 그 사람과 나 사이에는 장애물, 방해물이 있다, 현실의 벽이 있다. 예를 들면은 주변의 반대라던가 두 분이 롱디, 멀리 떨어져 산다던가, 아니면 정말 그 사람의 미래 비전과 나의 미래 비전이 달라서 서로 미래에 대한 결정이 달라서 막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해당하고요. 나는 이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또 다르게는 나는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들, 앞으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거다라는 것을 나는 못 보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보고 있는 거. 이런 이런 문제가 생길 거야. 이런 반대에 부딪힐 거야. 그리고 꼭 그게 주변 상황에서만 생기는 게 아니라 나의 성격을 보고 그런 걸 수 있어요. 나의 이런 이런 점들이 이 사람의 그런 그런 점들과 부딪힐 거야. 그래서 문제가 생길 거야. 관계가 힘들어질 거야. 라는 것도 이 사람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도 그 사람을 원하고 그 사람도 나를 원한다고 해도 어떤 현실의 벽이라던가 정말 이 사람이 보는 판단이 맞아서 서로 성격이 안 맞는다던가 가치관이 정말 다르다던가 그래서 그게 앞으로 문제가 될 거라던가 아까 제가 다 설명드린 거 그게 정말 맞다면 이 관계가 앞으로는 약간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재회가 힘들다거나 사귀는 게 힘들다거나 관계 회복이 오래 걸리는 거. 카드로도 보면은 그 사람의 현재 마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 사람의 상황 이런 것들은 나왔지만 이 사람의 앞으로의 행동은 6개 펜타클이 있기 때문에 행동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 사람이 기본적인 의무라던가 관계에 대해서 기본적인 의무라던가 도와줄 게 있다면 도와준다던가 그런 것들은 하지만 관계 발전을 위해서, 우리 관계 발전을 위해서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 것이냐. 두 분의 관계 흐름은 조금 그렇게 희망적으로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챌린지라고 하잖아요. 두 분 사이에 방해물, 문제점 이런 것들이 있어서 관계가 힘들 수 있다. 그렇게 해석이 되는 카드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하시면 다른 번호를 선택하시거나, 아, 너무 실망이다 하셔도 다른 번호 좀 들어보시면서 이 리딩은 조언으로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리딩이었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 사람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과 진짜 그 사람의 속마음 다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 건지, 다가는 올 건지, 재회는 가능한지, 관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거 들으시면서 나랑 안 맞는다 하시면 다른 번호도 선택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카드를 보시면 여기 칼을 든 소년인데 악마 카드 Hangman, 10개 완드. 되게 안타까운 거는 Ace of Cup이 역으로 나왔잖아요. 그 밑에 3개의 컵이 있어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이 악마 카드도 그렇고 뭔가 이 사람이 우리 관계를 제대로 본다 또는 나에 대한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대로 행동을 하기보다는 뭐 주변 사람들이 우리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던가 뭐 연애는 이렇게 해야 돼 라던가 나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한다면 이 사람이 그것 때문에 좀 이렇게 휘둘려가지고 여기 Hangman 카드 행동하지 않는다던가 다가오지 않는다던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칼을 든 소년 밑에 악마 카드고 7개 펜타클이라서 여기 7개의 컵이 역으로 나오긴 했지만 2개의 칼이잖아요. 이 사람이 생각이 정말 많고요. 내가 그럴 수도 있고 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대방도 그렇고 이 번호 뽑으신 분도 좀 서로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가 상대방의 진짜 모습을 보기보다는 내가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은 이럴 거야. 그게 뭐 누군가로부터 나 또는 상대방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내가 이 사람을 만나면서 이 사람이 하는 말 행동 보고 아, 저 사람은 저런 생각을 해서 나한테 이렇게 행동하는 거야 라는 거. 이 칼을 든 소년이라는 거는 이 두 개의 칼도 그렇고 어떤 의심을 의미하거든요. 의심하는 거, 상대방을 의심한다던가 상대방이 나한테 뭔가를 숨기는 게 아닌데 저 사람 뭔가 숨기고 있어 라던가 상대방이 거짓말하는 거 아닌데 내가 오해하는 거 있잖아요. 저 사람 뭔가 나한테 거짓말하는 것 같아 라는 이런 머릿속의 생각들을 내가 하거나 상대방이 하거나 두 분 다 하고 있거나 그래서 좀 약간 10개 완드고 7개 펜타클이잖아요. 뭔가 상대방이 한 발짝 다가오면 내가 한 발짝 뒤로 가고, 아니면 내가 한 발짝 다가갔는데 그 사람이 한 발짝 뒤로 가고, 뭔가 서로 이렇게 스텝이 꼬이고 타이밍이 안 맞고 마음의 타이밍, 그러니까 마음의 타이밍이 좀 안 맞는 거, 좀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지금 7개의 칼이, 지금 7개의 컵이 역으로 나오긴 했어요. 2개의 칼도 있어서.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악마랑 연인이 있잖아요. 컵을 든 기사도 있어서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진심인데 나를 많이 좋아한다거나 진심이거나 그리고 말은 안 했지만 표현은 안 했지만 두 분이 나이가 있으시면 미래까지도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말을 안 하니까 내가 그 사람을 오해하는 거. 아, 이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많이 없구나. 나를 많이 좋아하는 건 아니구나. 나를 진지하게 생각하진 않나 봐. 뭐 미래에 대한 생각이 없나 봐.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 이건 나의 생각이고요. 상대방은 그렇지 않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상대방 진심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에 대한 마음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깊을 수 있고 나를 많이 좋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이 한 50 정도 나를 좋아하나 보다 생각은 하는데 실제로는 80 이상으로 나를 좋아한다던가. 근데 내가 오해하고 있는 거잖아요, 상대방을. 그리고 상대방 또한 여기 칼을 든 소년이 있어서 악마 카드도 있고, 상대방 또한 내가 그 사람한테 무언가를 뭐 감추고 있다. 그 사람한테 어떤 거짓말을 했다. 속였다. 이런 의심이잖아요. 오해이고. 그리고 악마랑 여기 연인 세 개의 컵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또 다르게 해석하면은 내가 그러거나 상대방이 그러거나 서로한테 다른 이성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이성을 만난다, 바람을 핀다 이런 해석도 가능하지만 이거를 그냥 아, 저 사람 마음속에 다른 이성 있는 것 같아. 뭐 최근에 다른 이성한테 호감이 생긴 거 아니야? 라던가 아니면 저 사람 마음속에 잊지 못하는 누군가가 있는 것 같아. 뭐 전에 사귀었던 이성일 수 있잖아요. 그 사람 잊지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젠 내 생각이거든요. 아니면 상대방의 생각일 뿐이지 사실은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오해, 의심 이런 것들 때문에 서로가 관계가 자꾸 멀어지거나 마음을 열지 않으려는 거? 그러다 보니까 가까워지는 게 좀 힘들거나 오해 때문에 오히려 멀어지거나 약간 이런 카드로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Wheel of Fortune, 여기 Hangman이 있는데 7개의 펜타클도 있잖아요. 이거는 내가 좀 시간을 들인다. 그러니까 관계 회복을 위해서 또는 관계 발전을 위해서 좀 노력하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좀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화를 충분히 하거나 그리고 솔직히 하는 거. 뭔가 상대방한테 뭐 의심이라던가 오해가 생기면 그냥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돌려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직접 물어보는 거. 그게 되게 필요하고 중요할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관계에서 보면 꼭 연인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관계에서도 서로한테 서로의 뭐 합이 잘 안 맞는다거나 자꾸 어긋난다거나 이런 거는 타이밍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보통 보면은 좀 솔직하게 상대방한테 의심 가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은 좀 오해가 생겼다 하면은 물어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추측해 버리는 거 있잖아요. 추측. 추측하는 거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이 저럴 거야 라는 추측. 그래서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듣고 내가 의심이 생겼다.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 라고 하면 좀 바로 물어보는 거? 이런 게 두 분 관계에 좋지 않을까. 추측만 하지 말고. 추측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망설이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컵을 든 기사 연인 카드가 나왔거든요. 두 분의 오해가 있다면 그게 좀 오해가 풀리는 거. 그리고 서로 노력하는 거, 맞춰가려고. 좀 대화하려고. 이런 게 앞으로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분 중에 한 분이 막 망설였다. 사귀는 걸 망설였다거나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뭔가를 하여튼 망설였다. 우리 관계에 대해서 뭔가를 망설였다 하시는 분들은 7개의 컵이 그래도 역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 컵을 든 기사도 있어서 연인 카드도 있고 어떤 선택 아니면 결정을 두 분 중에 한 분이 내리게 되실 것 같은데 그게 헤어지는 선택 결정이 아니라 두 분이 다시 만나는 거, 관계 발전을 하는 거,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는 선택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게 나일 수도 있어요. 꼭 상대방이 그런 나한테 다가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마시고 내가 그런 선택과 결정을 해서 내가 상대방한테 뭐 전화를 한다던가 연락을 해서 내가 다시 만나자고 내가 제안하는 거, 이것도 해당해요. 그래서 두 분한테는 좀 신뢰하는 거 있잖아요. 서로를 믿는 거, 이런 게 많이 부족해 보여요. 그래서 그런 관계를 서로를 신뢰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거, 어떤 방법을 찾아내는 거, 이런 게 오히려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번호를 뽑으신 분들의 관계도 희망적이다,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리딩이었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 사람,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 앞으로 어떻게 행동하고 관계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만약에 헤어지신 분들이다 한다면 이 사람한테서 연락이 올까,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재회운이 될 수도 있고, 썸 호감이신 분은 그 사람과 관계 발전 있나, 특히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함으로써, 그리고 내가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 그 사람과 내가 이렇게 흘러가겠구나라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들으시다가 내 얘기 같지 않다 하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래서 바로 리딩을 제가 들어가 보면은 여기 카드 보시면 펜타클 여왕, Wheel of Fortune, 10개의 컵, 2개의 컵, 그리고 3개 카드, 6개의 완드, 되게 좋은 카드가 나왔는데, 그리고 사실 그렇게 나쁜 카드는 나오지 않았어요. 뭐 10개의 칼이 나온다던가 3개의 칼이 나온다던가 지금 죽음 카드 이런 거 나오지 않았잖아요. 다만 7개 완드, 7개의 컵, 그리고 황제가 역으로 나왔어요. 칼을 든 여왕도 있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대방의 상태가 황제가 역으로 나오고 칼을 든 여왕, 이 두 사람이 각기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여자분들이 많으셔서 그러면 상대방이 남자라는 거잖아요. 남자가 황제가 역인데 게다가 칼을 든 여왕까지 같이 나왔다. 이게 하나의 사람이다. 상대방이 이렇다 한다면 상당히 이 사람이 책임지려고 하지 않고 나에게 어떤 약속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우리 사귀자라는 말도 안 하고 어떤 미래성이 담긴 그런 대화나 말 이런 거 안 하는 거 있잖아요. 약간 피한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황제가 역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좀 책임감 없이 행동하는 것도 의미하고 책임지지 않으려고 약간은 발을 빼는 것도 의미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칼을 든 여왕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냉정하게 이 관계를 바라보고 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손해보는 거 싫고 이 관계로 인해서 그 사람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싫고 굉장히 냉정하게 이 관계를 보고, 여기 7개의 컵인데 7개의 완드잖아요. 이거는 이 사람이 이렇게 된 원인일 수 있어요. 나에 대해서 되게 많이 헷갈려 하는 거. 7개 완드, 7개의 컵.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했거나 또는 그 사람이 나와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말을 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해서 그 사람이 스스로 판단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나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또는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 이런 사람인지 저런 사람인지 모르겠다. 이런 것도 다 해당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Wheel of Fortune이잖아요. 이거는 약간 시간이 걸린다. 7개의 펜타클도 있어서 이 사람이 이 관계를 좀 지켜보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칼을 든 기사인데 7개 펜타클은 원래 칼 든 기사는 이렇게 막 빠르게 달려오는 거거든요. 근데 밑에 7개 펜타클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일단 정지를 하고 이 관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 사람이 봤을 때 이 관계가 정말 투자를 할 만한 그 사람의 에너지라든가 노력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사람의 시간 이런 것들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면밀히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이겠다라고 해석이 되는 카드들이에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펜타클 여왕이 나왔기 때문에 그 사람이 봤을 때 이 번호 뽑으신 분을 그 사람의 이상형 어떤 조건이 있잖아요. 이성 조건에 그래도 부합되는 사람, 잘 맞는 사람으로는 보고 있어요. 여황제는 아니긴 하지만, 왜냐면 이 사람은 3개 카드고 6개 만들잖아요. 이거는 그 사람이 상당히 까다로운 것을 의미해요. 어떤 이성을 볼 때 상당히 눈이 높거나 까다롭거나, 그리고 자존심이 상당히 세고, 그래서 남들한테 보여주는 모습도 이 사람을 좀 신경 쓰는, 그 사람이 같이 다니는 이성이 어떤 사람인지, 그 사람은 내가 이 사람 좋으면 그만이야 라는 생각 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남들도 내가 만나는 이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것들을 좀 중요시 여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원체 이 사람이 좀 눈이 높다, 까다롭다. 여기 10개의 컵과 2개의 컵이 나오긴 했지만 쉽게 이렇게 마음을 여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마음을 쉽게 주는 사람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10개의 컵이고 2개의 컵이 나왔기 때문에 두 분의 관계 발전에 시간이 걸린다거나 그 사람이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거나 어떤 책임감 있는 그런 행동, 말, 특히 뭐 미래적인 거, 나와의 약속, 뭐 미래 약속 이런 것들을 안 할 수 있지만 두 분이 만나는 동안에, 근데 결국에는 10개의 컵이고 2개의 컵이기 때문에 두 분이 사귀게 되시거나 관계 발전이 있거나 관계가 회복되는 거, 그래서 재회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다만 시간이 걸릴 수 있다. 특히 재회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 그리고 썸 호감이신 분들도 시간이 좀 걸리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만나고 있는데 관계가 좀 안 좋은 거다 한다면 아까 제가 앞서서 말한 두 가지의 경우에 해당하시는 분들 외에는, 앞서서 말한 두 가지 경우에 해당하시는 분들 말고 그냥 만나고 있는데 관계 안 좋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릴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다만 이 사람이 황제가 역으로 나왔고 칼을 든 여왕이라는 거는 이 사람이 좀 모든 상황을 컨트롤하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기치 못하게 상황이 흘러가는 것을 싫어하고 그래서 나에 대해서도 좀 알아야 되는 거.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확실하게 알아야지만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좀 컨트롤하고 이 관계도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흘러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을 좀 안 좋게 얘기하자면 까다롭고 상당히 눈이 높고 이성에 대해서 남들 의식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모든 것을 좀 컨트롤하려고 한다. 자기가 다 이렇게 통제하려고 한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상황이라든가 관계가 흘러가야지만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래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약간 그런 사람일 수 있다. 좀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우리 관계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 거, 그것보다는 사실 관계라는 게 보는 사람마다 다 시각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안 좋게 얘기할 수도 있고 좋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안 좋게 얘기하는 것을 더 많이 크게 생각하고 거기에 좀 집착하고 그것을 좀 이렇게 후벼 파는 사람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객관적으로 상황을 보려고 하는 것보다는 안 좋은 부분이 있어? 그럼 이거는 왜 생긴 거지? 라고 해서 거기를 이렇게 집중적으로 좀 파고드는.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사람이란 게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누구나 다 약점이 있고 다 단점이 있는데, 그리고 또 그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이 사람은 어쨌든 확인을 해야 되는 거. 그게 진짜 맞는 건지 아닌 건지 확인도 해야 되고, 그 단점을 이 사람은 좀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감싸 안기보다는 이런 단점이 있어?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이 사람이 좀 싫어하는, 그러니까 나한테 이게 실망하는, 그래서 약간은 선을 그으려고 한다거나, 아, 그럼 지켜봐야겠다. 이 단점이 이게 큰 문제가 나중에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조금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사람이 나한테 좀 선을 긋고 약간은 좀 다가오지 않는다 하시면 약간 이런 마음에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미래에는 여기 3개 카드, 6개 완드, 10개의 컵, 2개의 컵도 있기 때문에 두 분 관계의 가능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긍정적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그렇게 흘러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운, 그리고 운을 나타내는 Wheel of Fortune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먼저 다가온다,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한다, 다가온다 라기보다는 그냥 두 분이 좀 이 번호 뽑으신 분도 좀 시간을 갖고 그 사람을 기다려보거나 그 사람을 지켜보면서 자연스럽게 풀려가는 게 있어요. 두 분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풀려가는 게 있어서 좀 그런 타이밍이라던가 아니면 조금은 기다려보는 거, 그리고 이 관계가 발전이 될 수 있는 관계인지 회복이 될 수 있는 관계인지 이런 것을 그 사람만 보는 게 아니라 나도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리딩이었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번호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